잘 붙여라. 영진아, 붙여서 싱글해.
어? 뭐 어차피, 어차피 여덟 개 아니야, 지금.
아니지.
여덟 개야.
여덟 개야?
어.
아니야. 칠십오.
여덟 개야.
칠십오에 이거 파포잖아.
그러니까 여덟 개라고 지금. 전반 네 개, 후반 네 개 아니야.
네 개야?
어, 네 개야. 아까 보기에는 바람에. <laughs>
어, 아니던데.
음, 많지는 않아요. 그냥 바깥, 바깥에 그냥 한 조금 일 센티미터 정도?
가다.
아, 또, 아이고, 조금만.
아이고, 또 보기. 세게 못 쳐, 이씨. 간이 쥐알이야. <laughs>
Okay, let's go.
좌우비 없어요?
아, 오른쪽 카트길이 오비예요.
아,
여기는 그 뭐, 뭐, 박스에 뭐 몇 홀이다 이런 건 표시가 없, 없어, 그지? 여기 없죠?
네?
우와!
오,
이야.
잘 쳐, 오늘.
샷!
아, 그냥 신났네, 그냥.
내 풀어, 이제 풀어.
프로? 아, 피니시가 되니까 잘 나가네.
피니시 오랜만에 봤다.
<laughs> Thank you 바로. Good shot! 여기 뭐, 오산 비행장 수원 가는 건가?
아마 청주.
아, 청주 비행장. Good shot!
눈으로 간다.
괜찮아요, 일단.
괜찮아. 우와, good shot! 잘 갔어. 와. 어, 후반전인데.
여긴 너무 넓잖아.
<laughs> 너무 넓어. 오, good shot! 오, 진짜 빵빵 친다. 빵빵 쳐. 이게 다 러프예요? 헤비 러프예요? 오른쪽에 그럼?
아, 근데 지금은 가셔도 아마 그쵸.
아니, 옛날에. 아니, 날 좋으면.
여름 되면 되게 힘들어요, 저기.
어휴.
코스트 없어. 눈치는 익히지 않아서.
야, 잘 깔아가네, 그래도. 갈바꿈 간다.
예, 아직 유틸 한번.
감사합니다. 나이스! 어, 들어, 멋지게 들어갔어. 좋습니다.
오른쪽. 나이스. 아, 우측으로 잘 가네. <laughs> 똘레 서드 샷 갑니다. Good shot인데 왼쪽으로. 나우, 눈속. 짧어. 감사합니다. 왼쪽. 나이. 괜찮아, 많이 갔다 그래도. 좋아. 좋아, 좋아, 좋아. 오, 잘 쳤어. 아, 위 쳤다, 위에. 위에 쳤어, 위에.
좋다. 들어가. 좋다. 들어왔다.
아우, 까비, 까비, 까비.
아, 거의 두 컵.
두커, 왼쪽으로 두커.
예. 어.
거기. 아, 처음에 뒤를 깠어, 위를 깠어, 위를.
오, 됐어.
나이스! 파! 와, 핸디캡. 일번에 좋아. 그래, 똘레도 많이 따라. <laughs> 같이 내야지.
아이, 어, 됐어.
나이스! <laughs> 불안해서 볼 수가, 불안해서 볼 수가 없어.
왜 이리야? 왜, 왜 왼쪽으로 까고 지랄이야.
Good shot.
잘 쳤어.
피했어요. 예, 벙커 전입니다.
방전.
잘 쳤어.
감사합니다. 어허. 어, 그냥 갔어. 또 따, 또 따야, 또 따, 그럼. <laughs> Good shot. <laughs>
오른쪽으로 가니까 고민하니까 무섭잖아.
흰공의 흰눈을 너무
힘든데 얘 좀 무섭죠.
흰공의 흰눈을.
우정의 샷이 싫다 이거지.
아,
Good shot. Nice. 거의 다 갔다.
네, 샷.
오케이. 약간 뒷땅. 벙커 지나가야 돼. 어휴, 벙커다. 뻥이야. 음, 음.
샷. 오, 나이스 샷.
오늘 아주 신났어.
<laughs> 신났어? <laughs> 감사합니다. 밥 사줄게. <laughs> 오늘 평상시보다 공을 많이 봐요.
아, 그래요?
어, 그러니까 뜬다.
어.
맨날 탑 보려고 그랬는데.
되게 좋으신데요?
그러니까요. 어이씨, 왜 이런 걸 지금까지 안 했을까 생각 중에 지금. 진짜 공 머리를 많이 들었는데 오늘 머리 많이 잡고 칠 것 같아.
어.
Nice out! Nice out! Good shot! On! Nice on! 붙었다, 야! 오, 좋아, 좋아. Nice on! 오, 뛰었어. 딱 서. 오케이. Nice.
어, 어, 뭐 옮기나?
일단 쳐봐.
어, 얘기할 틈을 안 주나?
어, 세게. 아, 세게.
아. 내가 약한 거 봤는데도 그래. 아까비. 오호.
어, 이거 안 되지 않아요? 안 돼요?
될 것 같은데?
될 것 같은데? 안 돼요?
<laughs> 경험상, 경험상 딱 알아, 우린.
바깥쪽으로 쳐야 되는 거죠, 이거.
땡.
오, 많이 봤다. 많이 봤어.
아, 이번 홀에.
그러니까 안 하던 걸 또 배판을 만들어 보자.
Nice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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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아, 많이들 쳤는데.
일단 한 백십으로 쳐볼게요. 백십으로.
백십?
어, 구 번 주세요. 아니, 아니, 피칭. 피칭.
근데 잘 갔는데?
오, 나이스!
어이구, 버디 찬스.
어, 그, 너 그만 가, 그만 가.
이상하게 긁었는데 잘 가네.
<laughs> 그리고 몸이 나갔지? <laughs> 몸이 나갔어.
저 흰게,
제일, 제일 근접한 버디 찬스.
흰게 니 거지. 흰게, 흰말투. 흰, 흰, 흰 티. 전기를 받아야지.
응. Nice on. 저다 올려라, 씨. <laughs> 어허, 지우개. 지우개. 똘레도 돈 내고 밥 먹어야지. <laughs> 돌았어. 돌았어. 올라간다. 아우, 지우개. 까비, 까비.
방향 좋았는데.
음, 그러게. 앞바람 좀 있나 보다.
아니, 조금. 아.
왜? 그 필드에서는 또 풀어줘야 된다.
이제 오비는 끝났어요.
아, 이거 어디 없어.
<laughs> 다음 홀부터는 해줄게요.
괜찮네, 다.
버디 찬스, 버디 찬스. 어, 나도 퍼터 해도 되겠다.
그러니까, 호텔. 편한 거로. 오, 나이스, 나이스. 오, 버디! 오. 아까비, 아까비. <laughs> 자, 동건 지우개. 꽝!
야야야야.
<laughs>
오늘 이 임동님도 퍼터가 안 좋죠.
예.
별로 없어요. 오, 좋은 것 같아.
터치, 터치, 터치.
오, 버디!
우와! 아까비, 아까비, 아까비. 아깝습니다. 나이스 파.
그냥 안 보셨으면 좋겠는데.
네네네. 오랜만만 보고. 옆라인데?
오르막.
옆라인.
아, 여, 어디 옆나요? 옆나이.
옆라인 아닌가? 오케이, 오케이. 타. 오! 오! <laughs>
오우, 씨. 끝에 이게 라이가 있다, 잔나이가.
끝에 라이가
잔나이 있어.
됐어.
오빠! <laughs> 맛이, <laughs> 맛있는 거 먹자.
태연이가 얼마나 기다리던 버디야, 저 진짜.
<laughs> 지울라 그러지.
나 오늘은 진짜 반했어.
그, 그리고 지울라 그러지. <laughs> 저 똘레. <laughs>
똑바로 치면 되는 거죠.
네, 오르막이지.
어렵다는 못 받아.
나이스! 지우개 성공! 아, 좋아요. 내용이 좋아요, 내용이. 예, 이제, 이제 버디 안 나와, 절, 절대 안 나와, 이제.
내가 바라던 거야, 이거.
안 나와.
이제, 이제, 이제 하.
또 이쁘고.
야, 이번 홀에 버디하면 너 싱글이다. 자꾸 힘들어하게.
야, 얘, 얘, 두 개 치다가 전반에 후반 여덟 개 쳤잖아.
그런 적도 있고, 저 그때 양지 가서, 양지라인 가서 전반에 뭐, 뭐 그때 네 개인가 다섯 개 치고 있었는데, 아, 맞다. 계속 그 얘기하니까.
어디? 야.
약간, 어, 눈 못 갔죠?
오늘
응. 괜찮, 괜찮아.
어, good shot.
잘 갔어.
어, good shot.
괜찮아. Good shot. 오, 또 우측이다. 괜찮아. 볼. 떼구로, 떼구로, 떼구로. 들어보고 치지 뭐. 나이스. 아, 나쁘지 않아. 어, 나쁘지 않아.
약했어.
Good shot! 올라가나? 뻥? 어, 다행이야, 그럼. <laughs> 자, 장동건 백이십 미터 서드 갑니다. 나이스! 더 가야 돼. 좀 짧나? 올라갔다? 에이프런이니까 올라갔다, 올라갔다. Nice on. Good. 또 비 온다. 또 비 온다. 좋아. 조금 약하네. 오케이.
어, 더, 더, 더.
많이 약해.
오! 잘했다.
잘 갔네.
어, 야, 야, 이거 홈런이야.
<laughs> 싱싱 레이스. 싱싱 레이스.
아니, 버디 퍼시잖아, 집에 가야지.
<laughs> 이자가 많이 나왔어.
아, 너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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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무 많이 왔구나.
가비, 오케이.
아니, 왼쪽.
왼쪽, 왼쪽, 왼쪽.
네.
오르막.
예. 세지 않을까?
그냥 간다. 왜 이래, 왜 이래. 힘이 나와. <laughs> 힘이 나와.
좀 남아? 집에 갈 때 됐나 보다, 이제.
약해.
저 오른쪽이요?
고기. 아.
야, 너야 보기네?
그건 오른쪽 아닌데요.
아니야?
보시겠다면 이쪽.
오케이, 오케이.
예.
나이스!
오!
어이구.
막았어!
싱글 다가와고. 어, 좋아, 좋아.
Nice in.
오, 날씨 갑자기 이상해지고.
<laughs> 난 일로 하긴
<laughs>
오, 진짜.
감사합니다. 야, 내 구질이 페이드냐? 이제? 다 오른쪽으로.
원래 약간 왼쪽이었는데 너도.
굳이 계속 오른쪽까지 오늘. Good shot! Fade.
자!
괜찮아, 괜찮아. Short cut, short cut. 내려올 거야. 어. <laughs> 나쁘지 않아. 어. 괜찮아, 괜찮아.
Good shot. 솔레도 오늘 잘 친다.
약간 짧았다.
아니, 우리 거 아니에요.
음, 좀 짧아, 나 잘 안 보인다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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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그만 가. 벙커 안 돼. 아이고, 철포다. 젖어서 힘들어.
Nice. 어우, 너무 셌다. 너무 셌어요. Nice. 그거지. 그거지, 그거지.
아까 거기는 더 엄청 따뜻해.
그랬어? 크다. 우와! <laughs> 어? 이거 밥 안 살라고 그러네, 저거 아주. 옳지 않아?
Nice 파.
어우, 까비.
진짜 어지간히 안 들어가.
<laughs> 어지간히 안 들어가.
들어가 안 들어가.
아우, 보기.
하나 남았다 너.
<laughs> 아, 어프로치 너무 크게 했어.
아,
오호.
어, fade.
힘들었어. 눈?
죽진 않았는데.
응, 눈이야.
날 잡았다, 날 잡았어.
괜찮아?
어, nice.
Good shot.
바뀌었겠다.
음. <laughs>
네,
막판에 나오네.
아, 내보다.
들어가셔서
이.
어, 또 이백 넘고요.
우와, good shot. 오잘공.
여기서 칠게요.
오잘공.
여기, 여기서는 얼마야?
어, 일단 대충 이백.
대충 이백. 좋아.
야, 조금 우측.
Good shot. Nice.
많이 짧네.
잘 붙여라. 영진아, 잘 붙여서 싱글해.
어? 뭐 어차피, 어차피 여덟 개 아니야, 지금.
해야지. 아니지.
여덟 개야.
여덟 개야?
어.
아니야. 칠십오.
여덟 개야.
칠십오에 이거 파포잖아.
그러니까 여덟 개라고 지금. 전반 네 개, 후반 네 개 아니야.
네 개야?
어, 네 개야. 아까 보기에는 바람에. <laughs>
어, 아니. 칠십오 타였는데? 지금 찍힌 게?
참 짧아요.
지금? 아까 지킨 거겠지?
야, 마지막 스코어 안 냈니?
깠어. 동건전.
잘못 갔네.
어, nice on.
됐네.
Nice. Nice on. 나가나? 삼십육. 삼십육. 자, 스크린 하듯이 삼십육. 방향이 틀렸네요, 방향이.
에라, 새끼야.
<laughs> 뒷땅?
치다가 말았어.
어.
그거를 오른쪽으로 해야 되겠다. 마크를. 오른쪽으로.
내리막.
네, 얼마?
쎄.
내가 나가냐?
아우, 오늘 퍼트 때문에 너무 고생하셨는데.
너 내리막이고 왼쪽 있죠.
예. 음, 많지는 않아요. 그냥 바깥, 바깥에 그냥 한 조금 일 센티미터 정도?
가자.
아, 또, 아이고, 조금만.
아이고, 또 보기. 세게 못 쳐, 이씨. 간이 지알이야.
아, 쫄았어.
<laughs> 쫄았어.
거기, 아.
손이 안 나가.
아니.
그죠?
잘 돼, 잘 돼.
나이스. 보기.
오늘, 오늘 진짜 잘한다.
잘 돼, 잘 돼.
나이스.
잘 쳤어.
잘했어요.
잘 쳤습니다.
잘 쳤습니다.
잘 쳤어, 잘 쳤어. 잘 쳤어.
맛있는 거 사줄게, 맛있는 거 사줄게.
<laughs>
<laughs> 수고 많았습니다.
적대 나왔네.
갑시다. <laughs>
당일날 오늘 연습했으니까 오늘 연습 라운드 오늘.
야, 일단, 딴 돈을 밥 써주기 좋네. 아주 오래간만에.
태종이한테 밟을 것 같아.
<laughs>
아니, 오늘 못 풀었으니까.